남자들의 뻔한 착각, 현실은 잔인하다. 화면을 두 번 누르시고 빠르게 알아볼게요. 첫 번째, 머리 빠지는 건 스트레스 때문일 거라 생각합니다. 근데요, 현실은 유전이 훨씬 큽니다. 두 번째, 남자는 나이 들어도 멋있지 라고 믿습니다. 하지만 관리 안 하면 그냥 아저씨예요. 세 번째, 카드값 다음 달에 갚으면 되지 라고 넘깁니다. 현실은요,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나죠. 네 번째, 나는 말수가 적어서 멋있어 보일 거야. 근데 여자들 입장에선 그냥 무뚝뚝하고 답답합니다. 첫 번째, 술, 담배에도 운동하면 괜찮다고 착각합니다. 현실은 건강검진표가 바로 진실을 보여줍니다. 여섯 번째, 여자친구 생기면 외로움이 싹 사라질 거라 생각하죠. 하지만 혼자 외로움 못 이기면 연애에도 똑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집안일 조금 하면 칭찬받겠지 하고 기대합니다. 근데 사실은요, 도와주는 게 아니라 같이 하는 게 맞습니다. 이런 뻔한 착각들을 내려놓아야 건강도 지갑도 관계도 지킬 수 있습니다.